음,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. 근사한 인생은 아니었지만 어차피 내 팔자 사주쟁이 뜻대로 둘 수 없기에 마지막까지 내가 움켜쥐고 끌고 가야 나중에 염라대왕 앞에서 떵떵거릴 수 있으려니 싶다. 염라대왕이라니 이런 지랄이 있나. 나 다시 돌아갈래 라는 말을 중학교 때 처음 듣고 일종의 밈처럼 인식하고 살아오다 그 설경구의 목소리와 윤도현의 목소리가 내 나이 마흔 가까워진 어제쯤 되어서야 그 말이 자꾸 가슴을 후벼 판다. 어릴 땐 주제도 모르고 그저 어른으로 인정받고 싶었으면서 이제서 돌아가고 싶다니 괜시리 눈시울이 저려오는 건 아마 갱년기인가. 이미 충분히 늦었다는 말을 뱉어본다. 무언가를 다시 시작하기에 틀려먹은 듯이, 아님 반대로 늦을 만큼 늦어 다시 시작하기에 충분한 시기라는 의미처럼 어느 쪽이든 내 선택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는 미연시 게임처럼. 음, 꼭 비유를 해도 미연시라니. 오타쿠처럼. 근데 내가 오타쿠라고 하기엔 그것에 대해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내 주변에서는 오타쿠를 조롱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까? 꼭 존중도 못하는 것들이 존중받으려 하더라. <laughs> 생각해보니 그게 나야 빠룸빠 두비두바. 아이 재밌다. 정말 책을 많이 읽지 않았는지 글을 쓰면서도 괜찮은 표현이나 글귀가 말문이 막히듯이 턱턱 막힌다. 윗 문장도 좀 더 멋지고 그럴싸하게 표현하고 싶은데 평소에 내가 그런 식으로 아는 척 말하다가 개쪽당했지. 응. 뜻도 모르고 쓴 단어와 주워 담지 못할 말실수로. <laughs> 정말 근사한 인생은 아니었지만 오늘을 살래. 돌아가기는 무슨. 음.